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천이십 년 등록한 일 톤 개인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육 개월 전에 저희한테서 어, 구입을 해갔던 차량인데요. 어, 이 차량을 구입해 가신 고객님은 어, 원래 이제 운송사업으로 해서 새로 사업자를 내셔서 일을 하시려고 계획을 잡으셨는데, 어, 기존에 일하던 곳에서 어, 월급 좀 더 올려주고 연봉 좀 더 올려줄 테니까 어, 다시 들어오라고 해서 그냥 이제 기존에 있던 이 차량을 구입하셨던 차량을 거의 출퇴근 용도로만 사용을 하셨었는데요. 거의 일을 한 한 달 정도만 하시고 출퇴근만 하시면서 이제 쉬는 날 가끔씩 알바를 하셨었는데, 네, 알바를 하시면서 본인 스타일이랑은 너무 안 맞으시는 것 같다고 해서 이 차량을 저희한테 다시 위탁 판매로 맡겨주셨고요. 이 차량은 이제 일 인 신조로 사용을 했던 거를 이제 이 대 차주분이 갖고 가셔서 한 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셨고, 차량은 이제 완전 무사고에 이제 전체적으로 어, 나름 뭐, 뭐 자바로도 설치해 두었고, 그 다음에 위에 그 짐칸도 놔뒀고요. 뭐 나름 뭐 용달용품도 뭐 필요한 것들은 놔두시고서 어, 사용을 하셨던 차량입니다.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뭐 나름 깨끗하게 잘 사용이 됐었고요. 일단 완전 무사고에 이제 핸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설치해 두셨고 하이패스 넣어두셨고 블랙박스도 설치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 오토 미션이라는 장점이 있고, 뒤에 운전석 뒤에 슈퍼캡 공간이 있어서 어, 뒤에 자기 개인 짐이나 이제 좀 누워서 쉴 수 있게끔 어, 자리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평판 시트 원하시면은 저희 이제 거처, 거래처에서 평판 시트 되게 저렴하게 해주세요. 인터넷 최저가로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혹시 어, 이 차량 구입하셔서 평판 시트 원하시면은 그쪽에서 평판 시트도 작업이 가능하고요. 어, 뒤에도 이렇게 철판 적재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난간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뒤에 하다, 후다, 후, 후면부에 라이트 깨진 거 없이 정말 승용차처럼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게 안쪽에 공구함도 다 있고요. 공구함에는 이제 깨끗하게 짐을 다 비워둔 상태고, 이천이십 년 칠월 제작이 됐고, 이렇게 핸들 까지지 말고 이제 커버도 설치를 해두셔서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이천팔백에서 구백 사이 하고 있고요. 지금 가격이 떨어지냐 올라가냐 뭐라니 물어보시는데 거의 가격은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노후 준비하시기에는 이만한 차량이 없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 톤 용달로 창업하시는 거 굉장히 어, 괜찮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제 만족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돈벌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또 잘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또 어떻게 잘하시겠어요? 뭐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 나름의 방법대로 해서 잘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안 된다고 하는 거는 내가 어, 나랑 스타일이 안 맞는 거기 때문에 못 하시는 것 같고, 물론 경기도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또 나름 잘하시는 분들은 뭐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 또 잘하시는 분들은 인터뷰하고 다니면은 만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운송사업은 작은 차로 시작해 보시고서 조금씩 한 단계 한 단계 step by step으로 올라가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지금 이렇게 차량으로 하면 사천만 원 중반대에서 이 차량을 좀 구입을 하실 수 있고, 영업용 번호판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전비도 굉장히 저렴하게 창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 뭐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서류 절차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영업용 번호판 붙어있는 차량 지금 총 한 열 대 정도 저희가 위탁 판매로 들어온 게 있는데, 뭐 저희라고 뭐 차가 경기가 안 좋아서 차가 많이 들어오냐가 아니라 그만큼 또 사시는 분도 많고 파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좀 차량을 많이 위탁으로 갖고 오게 됐고요. 또 운송사업 창업하시면서 아마 궁금하신 분 되게 많으실 거예요. 내 앞으로 사업자를 안 내고 할 수 없냐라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저기 그 취업 지원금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런, 이런 분들 때문에 어, 내 앞으로 명의를 안 해놓고 가족분 명의로 해서 기사로 올라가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던즈, 이런 점들 좀 참고 하시면 되고, 그렇게 이제 가족분 명의로 기사님으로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만약에 신불이다, 신불이어도 내가 화물 종사자 자격증만 있으면 일을 하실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물 종사자 자격증은 교통안전공단 들어가셔서 취득하시면 되고요. 교통안전공단 들어가시면 화물 종사자 자격증 취득 방법이 굉장히 쉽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서류 접수하시고 일하시면 되고, 어, 이외로 영업용 화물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월 기준으로는 거의 한 이천팔백에서 구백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고, 뭐 크게 올라가거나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이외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개인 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 감사합니다.